가고자 하는 길이 또 있을 것 같아요, 선수로서. 또 어떤 길을 가고 싶은지 그냥 자유롭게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음, 네. 아, 나는 이제 운동을 진짜 잘해가지고 어, 이제 유에프씨도 가고 뭐 큰 무대도 가고 엄청 유명해져서 슈퍼스타가 돼야지 약간 이런 마인드였지만은, 물론 아직도 그런 마인드는 있지만은 지금은 이제 어, 운동을 지치지 않고 하면서 좋은 약간 환경도 만들어주고 좋은 사상을 가지면서 운동을 전파하면서 그러니까 좋은 그냥 무도인으로 거듭나는 게 목표입니다.
음. 음. 네. 네. 음. 네. 어. 좀 목표가 있나요? 선수로서일 수도 있고 뭐 어떠한 것들이든.
음, 네, 지금, 지금 목표는 어, 물론 챔피언 벨트가 좋겠지만 이제 현재는 기범이 형이 어, 챔피언 벨트를 메고 있기 때문에 그 뭐 제 그 욕심이 없다고 하면 거짓말이고 욕심이 있지만은 아직 배제는 해두고 여러 이제 해외 선수라든지 아니면 뭐 여러 국내 선수들하고 많은 선수들하고 붙으면서 전적을 아직은 더 많이 쌓아가면서 차곡차곡 쌓아가는 게 목표입니다.
음. 네.
이번 연도는 한, 한 경기 정도 더 뛸 수 있을까요?
아.
네.
<laughs>
그러면서 이제 주짓수에 대한 목표도 있기 때문에, 네, 주짓수도 좋아하기 때문에 주짓수도 차곡차곡 시합 나가면서 메달 따면서 주짓수에서도 이제 발 남기는 게 목표입니다.
어, 예, 예. 네. 저, 네, 발,
네.
그 팬분들께도 어, 정한국 선수 한 말씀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팬분들께.
음, 네. 요즘에는 많이 못 알아보시더라고요. <laughs> 요즘, 요즘은 어, 양감독 티비나 매미킴 티비에 나오는 사람들을 더 많이 알아보셔서 요즘 슬픕니다.
네. <laughs> 아, 주동조 선수 스타죠.
네. 동조가 오히려 더보다, 저보다 스타기 때문에 길을 못 다, 길을 못 걸어 다닌다고 합니다. 네, 저도 좀 물론 나가고 싶지만은 재밌는 사람이 나가기 때문에, 네, <laughs> 재밌는 사람이 나가기 때문에 저도, 저도 좀 많이 알아봐 주시고 <laughs> 응원해, 응원해 주세요.
<laughs> 아, 진짜. 네. 네. 아, 아, 슬프다, 뭔가. 아, 네.
믿고 보는 정한국 앞으로도 시합 계속 뛰고 할 테니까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운동선수는 다 관종이기 때문에 이런 거 하면은 너무 좋습니다. 저는 저를 알 수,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예, 저를 많이 찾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아. <laughs> 이 영상을 보시고.
<laughs> 자, 혹시나, 혹시나 많이 보시는 분들, 혹시나 뭐 다른 매스컴 단체 뭐 하시는 분들 저를 찾아주세요.
네. 아, 그렇죠. 네. 계기가 돼서 인터뷰 또
<laughs> 네, 얘기가 돼서 울산팀매드 정한국 선수입니다. 정한국 관장님.
아이, 좀 그만해.
소중한 분들이 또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그분들의 도움이 없었다면 역시 그 십육 전 동안에 뭐 승리의 경기라든가 뭐 여러 가지들 뭐 패배했었다면 그거에 대한 위로 같은 것들이 어, 되게 상당히 힘이 됐을 것 같은데 그 소중한 분들을 얘기 좀 해볼까 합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근데 가족분들하고 좀 많이 친숙하신 편인가요?
네네, 가족들하고 너무 친하고 좋고 하죠.
네. 어, 좋네요.
네네.
그러면 이제 아버님, 어머님 통틀어서 부모님께 먼저 화면 보시고 렌즈 보셔도 되고요.
음.
어, 감사의 말씀이라든가 편하게 하고 싶으신 말씀 이런 기회에 하면 좋으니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laughs> 부끄럽네요. 이게, 이게 카메라에 대고 얘기하는데 엄청 부끄럽네요.
아, 원래 이제 예. <laughs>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예, 아버지 어머니, 예, 어, 운동한다고 제가 무작정 부산 갔을 때, 아, 돈, 예, 용돈 같은 거 안 줘도 된다. 내 알아서 벌어서 다 이렇게 해놓고 <laughs> 용돈 받아 써가면서 운동했으면서 지원해줬던 거 너무 감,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어, 어, 음,
음. 아, 그냥 건강하게 나와준 것만으로도 저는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이 제가 수많은 경기를 하면서 엄청 이제 혈전을 치르면서도 한 번도 크게 다쳐본 적이 없어요.
음, 음.
진짜 한 번도 크게 다쳐본 적이 없어요.
신기하네요.
네, 진짜 크게 다쳐본 게 진짜 한 번도 없어요.
<laughs>
진짜 한 달 이상 쉬어본 적이 없거든요. 한 달 이상이.
부모님의, 어,
네, 그게 이, 이렇게 건강하게 나아준 것만으로도 저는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네, 엄마 아빠 사랑합니다.
와, 대단하네요. <laughs> 네, 너무나 좋습니다.
<laughs> 네, 네.
또 이어서 또 가족분들 중에 뭐 있으신가요? 같이 따로?
어, 형 용돈 줘서 고마워. <laughs> 선수한테 용돈 줘서 고마워.
<laughs> 형님께도 감사하다고.
네.
어, 형님 위에 한 분만 계시고요.
네. 네, 위에 형 한 명 계십니다.
그렇군요.
네, 네.
형님께도 감사하다고. 앞으로도 또 사이좋게 잘 지낼 정한국 선수의 가족분들을 항상 같이 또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여자친구분이 제가 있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laughs> 네, 네, 네.
네, 뭐 인스타그램에 들어가시면요, 좀 많이 내려보면 사진이 있으시다고 하더라고요.
음.
또 정한국 선수의 그 미모 여자친구분 사진, 어, 팬분들께서 좀 보고 구경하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아,
근데 또 여자친구분께도 아마 육 년 연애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마 좀, 어,
알고 지낸 지 팔 년? 어, 거의 이제 가족이죠. <laughs> 어, 이제 모, 모든 거를 다 알고, 이제 모든 거를 다 트고, 어, 이제 왜 그 애가 뭘 해도, 음, 음, 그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그렇군요. 또, 예. 예, 표정의 변화가.
표정의 변화가 없죠. 그, 그러니까 환상이 없기 때문에, 환상이 없기 때문에.
<laughs> 아, 그렇군요.
근데 사이가 너무 좋습니다.
어, 그렇죠.
음.
그게 중요한 거니까.
네, 사이가 너무 좋고, 개코도 잘 맞고, 이제 이런 설레는 마음보다는 이제 우정 같은 느낌으로 <laughs> 가고 있지만, <laughs> 좋은, 좋은,
음. 어, 섭섭해할 수도 있어요. 어, 자, 자, 예, 한번 여자친구분께도 한번, 네, 한 말씀 해주세요.
좋은, 좋은 마인드로 가고 있지만, 뭐 큰 말보다는 뭐가 필요하겠니? 몸이야, 사랑한다.
<laughs> 어, 좋습니다.
<laughs> 네.
어, 길게 말해봤자 어, 귀로만 지고요.
네. 네.
가장 중요한 말씀 잘하신 것 같습니다. 또 여자친구분과 또 앞으로 더욱더 좋은 관계 이어가시길 바라겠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 부분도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가족 못지않게, 혈연관계 못지않게, 네, 어, 정말 피로써 맺어진 가족이죠.
네네.
<laughs> 좀 무섭네요, 말의 표현이.
음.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맞, 맞잖아요, 맞죠? 예, 이 체육관이 얼마나 많은 피가 떨어졌겠습니까?
맞습니다.
이 공간에서 같이 숨쉬고 같이 훈련하면서, 어, 본인들의 기량들을 서로 올려주는 소중한 존재들인 팀원분들, 뭐 통틀어 아무 분들이 상관없습니다.
네네네. 네.
이 시간 빌어서는 자유롭게 말씀하시면 되니까 팀매드 팀원분들이나 아니면 그 외에 감사한 분들도 있을 거예요. 뭐 도와주시는 분들이나 지인분들, 친구분들도 편하게 그냥 이름 말씀하셔도 되니까 편하게 말씀 네, 부탁드릴게요.
음, 네. 네.
모든 분들께.
네. 어, 저를 참 도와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일단은, 어, 저희 양성호 감독님께서 이런 그 좋은 환경을 만들어줬다는 게, 그렇게 운동할 수 있는 좋은 환경을 만들어줬다는 게 말이 안 되거든요.
음.
저는 이제 격투기 매니아로서 생각을 하는데, 어, 그렇게 운동할 수 있게 환경을 제공해주는 진짜 양성호 감독님께 늘 존경하고, 진짜 음, 부끄러운 말이지만 사랑, 사랑한다는 말을 전해드리고 싶고, 예, 어, 그리고 이제 운동해주는 제 동료들, 이제
음. 네네. 음. <laughs> 네네. 음.
부산에도 있을 거고 울산에도 있을 건데 이제 부산에 이제 고현우 선수, 뭐 경렬이 형, 뭐 민준이, 뭐 동조, 뭐, 어, 그리고 경호 형, 명호 형, 어, 서희 누나, 뭐 여기서 말 안 나오면 <laughs> 많이 많이 민망할 수도 있는데 뭐, 뭐 저희 부산 팀매드 팀원 이제 형들, 동생들, 어, 다 있을 겁니다.
음. <laughs> 또 뭐, 천천히 하십시오. 괜찮습니다. 네.
친구들. 어, 진짜 옆에서 제가 운동할 때마다 옆에 같이 운동 도와주는 진짜 친구들 너무 고맙고, 이제 울산에 이제 와가지고 이제 제 둥지를 터서 이제 밑으로 돌아온 이제 제자들, 효재, 뭐 범민이, 주영이, 뭐 민규, 뭐 이런 이렇게 뭐 또 안 나오면 <laughs> 섭섭해지는데 뭐 수현이 뭐 등등등등 이렇게 있습니다.
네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편하게 하시죠.
예, 다 너무 고맙고, 어, 그리고 이, 이 운동을 하면서 그냥 뭐 그냥 뭐 지원 같은 건 아니고 그냥 응원을 많이 해주는 형들이 있어요.
네네. 음, 네. 네네.
옛날 때부터 진짜 진짜 옛날 때부터 운동 같이 했던 형들, 뭐, 어, 지금 이제 유, 유튜버로서도 <laughs> 조금 이제 성장하고 있는 성인용품 유튜버를 하고 있는 윤, 윤진식이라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네. <laughs> 아, 예, 어.
진식이 형이라고 좋은 친구들 성인 치면은 나옵니다.
아, 예, 예. 아.
이제 그 형도 뭐, 뭐 제가 저를 엄청 많이 도와주고 막 응원해주고 막 그냥 비난의 말로 츤데레처럼 막 해도, 예, 제가 좋아, 저 응원해주는 거 다 알거든요.
아, 그렇군요. 네네. 네.
예, 그 형님도 감사하고, 뭐 그리고 울산에서 예, 여러 응원해주는 뭐 문호홀릭 형님, 그리고 이제 지용이 형, 뭐 여러 형님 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laughs> 팀매드 가족분들이, 팀매드 가족분들이 제일 진짜 제가 여기까지 있기에 도와줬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갈 거고 앞으로도 계속 도와줄 거라고, 네, 믿고 있습니다. 예, 잘 도와주십시오. <laughs>